두 번째 주제, 대통령 왜 그래? 취임 백 일 성적표입니다. 두 분이 대통령에게 점수를 매긴다면 <laughs> 몇 점 정도 주시겠어요? 십 점?
<laughs>
<laughs> 어, 너무 박한 거 아니에요?
아유, 이 정도면 많이 준 거죠.
<laughs> 많이 줬다. 십 점 많이 줬다.
<laughs> 네.
음.
저도 이십오 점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그때 당시 지지율 기준으로. 오늘 또 대통령실 관계자들 발언이 몇 개 나온 것을 한번 보면은요. 어, 무기력의 분위기가 용산에 확산되고 있다. 유능함이 나올 데가 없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무능이다.
어떡하냐.
윤 대통령이 깨진 독에 물 붓고 있다.
음.
당분간 선거가 없어서 다행이다. 이런 발언이 지금 나왔거든요. 이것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렇죠.
내부에서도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게 반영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라서 저는 계속 제가 한 달 전부터 인적쇄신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적쇄신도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예, 오늘 아침에 또 대통령이
예.
안 하겠다고 얘기했지, 사실.
정치적, 어, 정치적 득실을 따져서 할 문제가 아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정치적 득실을 좀 따져야 될 때인 것 같거든요. 어.
대통령실 자체가 정치적 조직인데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저도 조금 의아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풀이해보면 인적쇄신에서 득이 될 바에는 안 하는 게 낫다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인적쇄신을 해서 득이 되게 하려는 이유는 지금 실이 너무 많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 실이 그냥 자기는 잘하고 있는데 정치적으로 누가 막 인위적으로 만든 실수나 실책이 아니라 이제 본인이 한 거예요. 본인이 한 거를 이제 다시 복구를 해야 되니까 인적쇄신이라는 방안까지 이제 우리 모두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사실은 그것을 외면하고 있는 거죠, 대통령이. 조금 안일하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내가 일 잘하면 올라가겠지. 뭐 인, 인사 이런 것도 처음에야 이렇게 시끄럽지 나중 되면은 뭐 다 조용해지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민심 무서운 걸 모르는 거죠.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인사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초기부터 지금까지 처음에는 뭐 지인 채용 논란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끊이지가 않고 있어요. 심지어 참모들 중에 잘못을 한 분들이 계셔도 그분들 아 괜찮다 내가 끌고 가겠다라고 하면 이 국면이 해소될 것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수석급을 교체를 하겠다고 했는데 아무도 교체를 하지 않고 어, 사퇴 의사를 표명했던 비서, 비서실장분도 그냥 유임을 하겠다고 하시고 대책이라고 내놓은 것이 김은혜 전 의원을 네, 홍보 특보로 투입을 한다 그랬어요.
투입한다.
홍보 수석으로 박, 교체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저는 이것도 생색내기 수준이고 굉장히 잘못됐다라고 보는 것이 어, 논공행상 측면만 따져봐도 그래요. 김은혜 전 의원께서는 어, 그때 당시 대변인으로 하셨다가 공보단장으로 가장 힘든 시기에 공보단장도 하셨었고 그 이후에 인수위 대변인까지도 하셨던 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논공을 따져도 이런 분이 홍보수석 정도는 맡으, 맡으셔야 지금 잘못된 부분을 전부 다 바꾸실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권한을 줘야 일을 사실 할 수 있는 건데 특보라는 자리는요. 사실 거의 뭐 어, 하는 일이 없는 분들께도 특보라는 자리를 주기도 하거든요.
일종의 명함용이죠.
그렇죠.
음.
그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생색내기처럼 보인다. 그래서 김은혜 전 의원도 어, 이것을 선뜻 받아들이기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게 확답이 나왔다라는 보도는 아직은 저도 보지를 못해서. 그런데 지금 잘못을 했지만 내가 떠안고 간다라는 것은 어, 대통령실 같은 조직을 꾸릴 때는 맞지 않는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깨진 독에 물 붓고 계신다 했는데 독이 깨졌으면 그 독을 교체를 해야죠. 그 붙인다고 붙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금 계속 이제 선거 때 고생을 했거나 또 능력을 보여주셨던 분들이 사실 이번에 뭐 대통령실에 들어가시지 못한 분들이 좀 많으세요. 뭐 대표, 대표적으로 뭐 김병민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경선 때도 계속 같이 하셨었고 수행하시느라고 정말 얼굴이 까맣게 타시고 방송 그렇게 많이 나가셨는데도 예, 예, 게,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괜히 놀림거리까지 되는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 저격해가지고 되게 마음 아팠어요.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상황이 되고 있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인 인사는 있으면서 어, 논공행상 측면에서라도 인사가 지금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어, 지금 지지 기반에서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받아들이고 있고 그것을 뭐 이렇게 대신 나서서 막아준다거나 이렇게 선뜻 나서는 분도 지금 안 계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한다고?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속 유임을 시키는 이유가 사직 의사를 밝혔는데 유임을 시키는 이유가 이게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대체할 사람이. 뭐 내부적으로 나오는 이야기는.
구인난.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거는 조금 어불성설인 것 같고, 물론 찾기 힘들 수는 있어요. 뭐 이래저래 검증을 해봤는데 뭐 다 걸린다든지 뭐 다 걸려서 이제 자격 검증 중에 떨어지는 경우가 솔직히 많거든요. 그럴 수는 있는데 어, 조금 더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의 인사의 모습이나 아니면 그동안 해왔던 인사의 이런 습관 같은 것들을 좀 지켜보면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본인이 생각하는 기준이 너무 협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쓰는 기준이 어, 정치인 윤석열이 아니라 이제 검사 시절의 윤석열에 좀 머물러 있는 것 같다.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인적 쇄신 이런 얘기 우리 되게 많이 해, 해, 해왔고 뭐 어디 요즘 예, 방송 가나 뭐 어딜 누굴 가나 방송 틀어도 그냥 다 인적 쇄신 얘기를 해요.
사실 저희 매주 얘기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좀 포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laughs> 포기했고 저는 거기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기로 했어요. 뭐 김은혜 의원을 투입을 하든 뭐 아니든 뭐 뭐 그거 한 명 이렇게 그렇게 한 명 투입한다고 뭐 홍보특보 자리 만든다고 제가 봤을 때 될 건 아닌 것 같고, 저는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윤석열과 이제 헤어질 결심을 해야 될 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은 사실 뭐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제대로 보좌를 못한 거 솔직히 좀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주변에 좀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이 없어서 하다못해 좀 그럴듯하게라도 보이지 못하게 하고 있는 거, 이건 굉장히 큰 실책이죠. 근데 어 이제 우리가 어떤 상품을 팔 때, 뭐 이제 판다고 하니까 이준석 대표 생각나긴 하는데, 이제 어떤 상품을 팔 때도 사실 이게 아무리 포장지가 예뻐도 결국에 내용물이 별로면은 사람들이 사고 나서 후기를 안 좋게 쓰잖아요. 아니면 환불을 해달라고 하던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모든 실책과 실수, 뭐 미숙함들은 사실 본인한테서 기인하는 건데 이것이 시정되지 않는 이유가 저는 검사 윤석열의 고집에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검사 윤석열 시절에 검사로서 갖고 있던 권력, 예를 들면 이제 검찰 내부에 이제 사단, 자기 사단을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수직적인 문화라든지 아니면 아주 측근들만 이렇게 옆에 두고 중요, 중요한 것들은 다 그 사람들한테 몰아준다든지, 근데 인사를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중용한다든지. 음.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좀 검사 윤석열의 강점이 사실 뭐 소신 이런 거였죠. 뭐 자기는 뭐 사람에 충성하지 않고. 근데 사실 이제 문제는 국민들한테 <laughs> 지금 소신을 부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집이 된 거예요. 고집을 부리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결국에는 지금 백날 우리가 인적쇄신 얘기하고 막 국민들이 여론조사해서 뭐 일 위가 뭐 인적쇄신 뭐 인사 얘기 이런 얘기 하는데도 안 하고 있다는 거는 저는 이건 본인의 고집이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검사 윤석열과 대통령 윤-, 윤석열은 달라야 하고 이제 본인이 과거의 자신을 좀 끊어낼 때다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음, 네, 저는 대통령께서 일단 어, 주변의 예스맨들을 제가 계속 이 말씀을 저도 이것도 한 달째 드리고 있어요.
이게 환불이 쉬운 게 아니에요.
예스맨들을 좀 물리치시고 비판하는 사람들, 지진하지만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이 왜 비판하는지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인적쇄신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어, 대통령께서 결단을 내리지 못하시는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저는 대통령실 내에서도 지금 약간 여러 갈래로 좀 다툼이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 대통령실 익명 관계자가 한 번은 인적쇄신 이야기는 이준석계가 하는 말이다 라고 언론에 흘렸던 적이 있거든요. 익명 인터뷰를 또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렇죠.
우리 그럼 다 이준석계예요.
심지어 심지어 그때 강신업 변호사,
어느새.
<laughs>
그분 이준석 대표를 너무 싫어하는 강신업 변호사도 인적쇄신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고 전효혁 전 의원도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씌우면서 듣기 싫어하는 모습. 그렇다 보니까 그런 소리가 저는 어쩌면 대통령께 전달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준석 대표도 대통령과 이준석 대표 간의 사이를 이간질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라고 했는데 저도 그렇게 조금 보이기도 하거든요. 분명히 그 말씀을 들으면 논리적으로 납득이 된다면 수용하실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야기가 전혀 전해지지 않는 느낌도 좀 있고 어떻게 보면 왜곡이 돼서 전달이 되겠죠. 아, 이준석계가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 안 하는 게 맞구나 라고 또 판단을 하신다든지. 저는 인적쇄신이 이루어지려면 뭐 김은혜 의원 한 분 특보로 투입할 것이 아니라 수석부터 요원까지 그냥 전면 개편을 지금 해야 돼요. 지금 취임 백 일입니다. 그런데도 너무나도 일을 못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지금 저조한 지지율에 대해서 어떤 곳에서는 다 조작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모든 기관들이 다 조작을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일단 반성하는 자세를 보여야 되고, 그렇지만 항상 논란이 일- 일어났을 때 반응들이 그렇잖아요. 지난번에 수해 때 뭐 사과하신 부분도 아, 사실 사과한 게 아니다라든지, 대통령이, 그렇죠.
음. 깜짝 놀랐어요. 대통령이 사과했는데. 음.
대통령이 한 이야기마저 자기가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익명으로 인터뷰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찾아서 다 잘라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제 아까 비서, 비서관님도 말씀하셨지만 진짜 약간 사람이 없는 게 좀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구인난을 진짜 겪고 있구나라는 게 좀
안 쓰는 거,
근데 저는 또
생각이 드는데
안 찾는 거죠.
사, 사람은 있죠.
주변에 뭐 국민의힘만 봐도 뭐 있을 텐데 안 믿는 거예요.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선대위 때 일했던 분들도 많고 해서.
안 믿는다. 사실 이제 정치가 실패하면 이제 특히나 가진 자원이 적은 국민들이 피해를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 정부가 좀 성공하는 게 어떤 대통령에 대한 지지 여부를 떠나서 좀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점에서 좀 그래도 이제 취임 백 일이니까 <laughs> 우리가 맨날 나쁜 얘기만 했으니까 뭔가 백 일 동안 그래도 좋게 평가할 수 있는 장면을 아까 뭐 십 점 주시긴 했지만 <laughs> 하나 정도 꼽을 수 있을까요? 이제 뭐 저는 생각해보니까 오일팔 때 그 광주민주화 운동 기념식 그때 약간 여당 의원들 백여 명 정도랑 같이 가서 뭐 임을 위한 행진곡도 좀 부르시고 이랬던 장면이 좀 기억이 남던데, 좀 뭐 한, 한 가지 정도 그래도 십 점을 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아, 잘 모르겠는데.
음.
<laughs> 최대 난, 난제군요.
음, 난관, 난제.
네.
음, 고민하시는 동안.
네, 저는 또
어, 네.
음.
어, 칭찬이라기보다는 비판 하나만 더 하자면 <laughs> 어제 연설문 관련해서요.
<laughs> 음.
어, 어제가 광복절이었는데 사실 광복절 때는 일제 항거했던 순국선열을 기리는 날 아닙니까?
맞아요. 음.
그런데 그 연설문 내용 안에 한일 관계 개선 의지가 담겨 있었거든요. 물론 개선은 해야겠지만 그게 적절한 메시지가 또 아니었어요. 근데 또 외교부에서는 일본 야스쿠니 참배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를 냈고 입장을 냈는데 갑자기 대통령실에서 외교부 입장이 나온 이후에 어, 사실 야스쿠니 간다는 것 사전에 다 들었다.
맞아요. 미리, 음.
이렇게 해버리면은 국민들이 볼 때 이게 어느 나라 정부냐 하는 비판까지도 지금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설 담당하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대통령을 생각하고 우리 정부의 방향성을 생각한다면 이런 선택은 하지 말았어야 된다고 저는 보고요. 지금 지지하지 않는 분들을 보면요. 매우 잘못하고 있다가 사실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네, 칠십 퍼센트 정도의 반대하는 여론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항상 그냥 매우 잘못하고 있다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은 심각한 상황이에요.
그냥도 아니야. 어.
지금 본인들 자리 한 자리 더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대로 가다간 정말 우리 정부의 앞날이 참 암담한 상황이라는 거 좀 인지를 좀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